얘기를 해보면요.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시간 없다래요. 솔직히 말해서 누구나 다 시간이 있어서 투자하는 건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거를 사실 특히 뭔가 이제 대표님은 늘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내가 확인하는 시간이 되더라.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책을 되게 안 보는 스타일이었는데 그래도 미용을 하면서는 그거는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필요한 거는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거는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거를 그 돈을 벌어야 되는 수단이다가 보니까 그거는 그냥 했었는데, 그냥 개인적으로 어떤 뭐 나의 어떤 좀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걸 독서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영업을 하면서 보니까 아, 그 좀 뭐라 그럴까. 가가지고 콜드콜을 했는데 가서 뭔 말을 해야 될지 아니면 어떻게 클로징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막연할 때가 많았었어요. 처음에는요.
음.
그래가지고 뭐 책이라도 읽으면 뭔가 답이 있겠지. 그러면 뭐 클로징에 관한 책들을 사가지고 그냥 그 한 권을 맥스치고 거기에서 또 걸르고 걸르고 해가지고 또 뼈다귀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또 걸러서 하다가 다시 또 다른 거를 보면서 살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사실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대표님도 책을 쓰기 위해서 책을 봤다고 하셨는데 저도 어떻게 보면 영업을 하기 위해서 그 책의 필요성을 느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어떤 그 자기의 환경이나 이런 거에 맞게 니즈가 뭔가 느껴져야지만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대표님이 오늘 하신 말씀이 굉장히 많이 공감이 돼요.
네.
그래서
맞아요.
정말 사람은 자기가 꼭 뭔가 필요해야지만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릴 때부터 우리 그 지금 이 영상을 혹시라도 이제, 뭐 나이가 먹었든 아니면 아이를 키우는 엄마든 아니면 이제 우리 같이 저처럼 나이 먹은 사람들도 예를 들어서 후손들한테도 말해주기가 더 쉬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책은 어떤 의도적으로 아니면 그거 아니래도 내 마음의 어떤 성장을 위해서라도 꼭 읽어야 되는 게 책인 게 맞긴 해요. 근데 정말 안 되면 단 10분이라도 이 습관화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게 그 15분을 투자해서 1년이라는 시간이 가니까 제가 뒤를 돌아보니까 굉장히 많은 성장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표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엄청 주옥 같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교육을 해주실 때에 그 특히 6단계 같은 거 할 때에 엄청 현장에서 그 느끼면서 그런 것들이 많이 와닿았어요.
사실 이게 PD님이 지금 얘기하는 게 레버리지 효과예요.
그러면서 이제 네, 맞아요.
왜냐면 PD님 같은 경우는 사실 60대고 60대다 보면 다시 새롭게 뭔가 영어를 배워.
이런 거 와닿지 않아요. 그리고 책을 읽어 와닿지도 않아요. 심지어 책을 써 와닿지도 않아요.
절대 와닿지도 않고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60대로 인해서 많은 60대 분들은 실제로 현재 이 채널을 보신 분들 중에 60대도 계시는데 그냥 하나의 그냥 영상이고 유튜브인 것 같아가지고 그냥 볼 뿐이지 이걸 안 믿는 사람들 안 믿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피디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60대와 다르고 정말 이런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거는 피디님은 의도되든 의도되지 않던 저 같은 사람을 레버리지 쓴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요. 저도 인정해요.
피디님이 영어를 할 필요 없는데 내가 영어를 할 줄 알잖아요.
네네.
네, 피디님이 어디 가서 정보를 이렇게 국제적으로 따올 필요가 따오지 않아도 제가 따오잖아요.
네네.
그리고 피디님이 이렇게 수많은 돈과 이런 시간과 에너지를 쓸 필요도 없이 제가 그걸 써왔잖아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관계심만 서로 연결만 돼 있으면, 이 관계심만 연결만 돼 있으면 최소한의 에너지, 심지어 영어 배울 필요도 없고 돈도 저만큼 쓸 필요도 없고 시간도 저만큼 쓰면서 이거를 정보를 따올 필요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얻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그게 레버리지 효과라고.
그래요.
그래 우리가 책을 보는 것도, 우리가 책을 보면 책을 읽는 사람들이 더 잘 났을까요?
음.
아니면 책을 쓴 사람이 더 잘 났을까요? 당연히 책을 쓴 사람이 더 잘 났잖아요.
아, 그건, 그렇죠.
그리고 책을 쓴 사람들 중에 적어도 마케팅 하려고 책을 쓴 사람도 있고, 또 실제로 진짜 결과가 있어 책 쓴 사람도 있고, 실제로 그 책 안에 내용들을 보면 정말 고전처럼 정말 기특한, 정말 기똥찬 그런 어떤 엄청난 그런 어떤 그런 정보가 들어 담아서 담는 책들도 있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최소한의 돈, 책 한 권에 얼마지? 만 얼마, 심지어 돈 안 들이고 도서관에 빌려봐도 되잖아요. 그리고 최소한의 시간을 그 사람 그 책 한 권을 쓰기 위해서 수년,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내가 시간과 돈을 최소한의 할 수 있는 것부터 쓰면서 레버리지를 그 정보와 그 경험과 그거를 최대한 어때요? 내가 수혜자가 될 수 있는 게 그게 레버리지 효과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 책 읽는 것조차도 어때요?
음.
힘들어하고 머리 아파하고 나이가 들면서 더 집중이 안 된 사람 같은 경우는 이런 영상 같은 거 아니면 줌 우리가 라이브 우리가 독서 같은 모임도 있잖아요. 그런데 들어와 가지고 어때요? 그 사람들이 그거를 간접적으로 듣기만 해도 어때요? 레버리지 쓸 수 있는 거예요. 왜? 여기에 커뮤니티에 모인 사람들이 자산가들도 있고, 그리고 영어 하는 사람들, 중국어 하는 사람들 별의별 다 있어요. 국제적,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가 단순히 그냥 우리끼리 떠드는 게 아니라 계속 우리 억만장자의 어떤 메시지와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읽었던 그 어떤 방향성을 보면 커뮤니티에도 방향성이 술, 뭐, 우리가 그런 동란회? 아니 뭐 갑자기 생각 안 나. 뭐 술 먹는 그런 어떤 조직이 아니에요.
동호회, 동호회.
동호회가 아니잖아요. 뭐 자전거 방향성이 아니, 자전거 동호회가 아니잖아요.
음, 음, 음,
뭐 산책, 저기 뭐 산 올라간 동호회가 아니잖아요. 우리의 방향성은 무조건 돈에 따라서, 돈에 대한 그 돈벌이를 하기 위한 기본적으로 그 도구를 갖추기 위해서 어떤 훈련을 해야 되고, 자본주의에서 무조건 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가 자수성가 하려면 거기에 맞춰 있는 어때요? 완전 거기에 목숨 건 사람처럼 그런 커뮤니티잖아요. 근데 그거를 누군가 다 세팅해 만들어 놓기까지, 사람을 모으기까지 끊임없이 여기서 상처받고 막 이걸 다 어쨌든 흔들어서 쥐어짜가지고 만든 그 소중한 어떤 그 커뮤니티 안에 내가 이런 걸 혼자 만들려면 엄청 힘들걸요?
음.
근데 이거를 레버리지 쓰면 어때요? 되게 쉽죠.
쉽죠. 그리고 시간 단축되고.
시간 단축. 그래서 시간 절약한다는 게 뭐고, 기회비용이라는 게 뭐고, 내가 돈을 못 벌더라도 돈을 잃지 않도록 촘촘하게 다 막아주는 게 뭐고, 내가 뭘 해야 되는 것도 중요한데 뭘 하지 말아야 되는 거에 대한 그 경험치가 있는 사람들이 그 어떤 부동산도 똑같이 그 많은 수많은 물건들 중에서 어떤 거를 구매해야 되고 어떤 걸 구매하지만 어떤 걸 아예 내가 지금 구매해야 되는 타임도 아니고 시기도 아니면 아예 그 부동산의 카테고리를 아예 재테크를 버려버릴 수도 있고, 어쨌든 이 모든 것들은 다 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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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레버리지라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어떤 사람, 나 같은 경우는 돈을 왜 쓰겠어요? 레버리지 하기 위해 쓰는 거예요. 안 그래?
맞아요.
나도 피디님처럼, 피디님이 저를 레버리지 쓴 것처럼 저도 누군가를 레버리지 쓰겠죠.
네.
내가 왜 신사임당하고 최대한 같이 거래하려고 노력하려고 하고 최대한 거기 세미나라든가 참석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어때요? 그런 걸 왜 자꾸 인맥을 위로 쌓으려고 하겠어요? 나도 신사임당 레버리지 쓰기 위해서. 레버리지 쓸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세상에. 근데 누가 레버리지 안 써? 밑바닥에 있고 개미들 가난할수록 어때요? 다 안다병에 걸려있는 사람일수록, 혹은 종교에 빠져있거나 다단계 집단 이런 거기에 빠져있는 사람일수록 레버리지를 안 쓰려고 하거나 아니면 어때요? 그냥 되게 한정적인 레버리지 쓰고 있는 거예요. 나는 한정적인 레버리지 쓰고 싶은 생각 1도 없어요. 나는 한정적인 레버리지 아니라 더 큰 레버리지, 국제적인 레버리지 쓰고 싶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부동산 레버리지, 나중에는 빌딩을 진짜 쓰고 싶어요. 왜? 지금은 내가 함께 일해야만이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구조인데, 나중에는 일하지 않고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는 부동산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사람뿐만 아니라 파워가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런 어떤 자산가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진짜 심지어 진짜 우리가 레버리지라고 하는 게 딱 그렇잖아요. 부동산을 왜 레버리지 써요? 내가 1억이 있어도 3억을 땡길 수 있잖아요.
맞아요.
주식은 그렇잖아요.
맞아요.
내가 아무리 국민은행이 좋아도 국민은행한테 가가지고 내가 주식을 내가 본인 걸 살 때 한 1억 정도 살 테니까 나한테 대출해 주세요. 주식까지 지들도 지 주식을 안 믿어요.
지주 절대 대출해주지 않아요.
맞아요.
근데 국민은행한테 가가지고 아 제가 시그널 요번에 요걸 사는데 한 70억 정도 들었는데 한 30, 40억만 어떻게 레버리지 쓸 수 땡겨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40억 반은 어때요? 반을 40억 하면 내가 30억만 필요한 거예요.
그죠?
70억 내가 돈 다 필요 없어요.
음, 맞아, 맞아.
30억만 가지고 있으면 어때요? 그런 건물, 그런 물건을 하나 구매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예. 그러니까 이 레버리지 효과를 알면 단순히 이게 돈뿐만 아니라 자본뿐만 아니라 사람의 에너지와 그 사람의 어떤 경험치와 이런 어떤 그 시스템과 이런 부분을 레버리지만 잘 쓰면 무조건 성공한다. 그래서 커뮤니티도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확장 가능할 어떤 커뮤니티 들어갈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도 좀 끊임없이 생각해내면서 어때요? 레버리지 쓰자. 그래서 연정민 PD님 같은 경우는 이게 객관적으로 봐야 돼. 자꾸 우리말만 믿지 말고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연정민 PD님 잘 됐냐?
그렇지.
난 잘 됐다고 생각해. 왜?
네.
10대인데 30대, 20대하고 어울리잖아요.
네.
그냥 겉으로 봤을 때부터 어때요? 일반 60대하고 다른 거예요. 60대인데 30대, 20대하고 어울리고 40대 연령별로 다 어울리고 있어요.
그럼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60대라고 해서 이상한 소리 듣고 아줌마 소리 듣고 할머니 소리 듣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음,
거기에서 다들 존경심을 가지는 이유가 뭐예요?
네네.
예. 왜냐면 거기서 또 결과도 냈으니까.
음.
30대도 결과를 못 내고 40대도 결과를 못 내고 60대도 결과 냈다고 하는 부분들. 근데 누구나 60대를 저렇게 늙고 싶어 해요. 왜? 60대인데 젊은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막 기도받고, 근데 거기에 돈까지 벌면 더 좋고, 거기다 같이 투자까지 하고 같이 레버리지를 심지어 부동산까지 연결되면 더 좋지. <clears throat> 저는 그게 레버리지 효과인데, 거기다가 또 원래는 한국에 국한되어 있는 정보만 가지고 우리가 갔다면 <clears throat> 지금 글로벌이잖아요. 예. 글로벌 하는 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
그래서 사람들이 저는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제가 이번에 이제 대표님이 그 PCM을 이제 정리를 하고 이제 퀸즈 대학, 퀸즈 이렇게 다 지금 이제 새로 재구성을 하시면서 제가 이제 그 함께 하던 사람들하고의 어떤 그런 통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제가 제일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은 이 가치를 못 보는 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대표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젊고 앞으로는 옛날에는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무대가 되게 국한돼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정보가 밝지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앞으로의 사람들은 무대를 세계화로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대표님의 어떤 이런 가치들인가 이런 거를 가지고 우리가 충분히 레버리지를 써가면서 성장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그냥 60대이고 다른 사람들은 그래도 아직 살 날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근데 이 가치를 모르고 그럴 때 저는 제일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사실 만나기가 그렇게 쉬운 기회가 아니에요. 솔직하게 표현, 왜냐면 힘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대표님이 늘 얘기하는 것처럼 어디에 가서 누군가에게 설령, 결제를 하고 어떤 강의를 들었다고 해도 꼭 이런 커뮤니티 만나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저는 처음에 저도 이해를 못했어요. 솔직하게 표현을 하면은. 왜냐하면 이해를 못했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뭐지? 이런 생각들이 되게 많았지만은 그래도 시간이 가면서 현장에 가서 같이 활동을 하면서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거기에서 진짜 하나하나 다 와닿았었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함께함으로 해서 엄청난 그런 결과를 내면서 오늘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사람들이 이 네.
이게 그래서 요즘에는 속도예요.
그 속도라는 자체가 이 과정을 좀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이게 속도가 정말 무서운 게, 그래서 예전에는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었다면 요즘에 무조건 속도 있는 물고기가 속도가 느린 물고기를 잡아먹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레버리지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이 유튜브도 레버리지거든요.
네네. 네네.
그 신사임당 처음에 그 렌트 그거 사업을 했을 때요.
네.
하루에 홈페이지에 자기가 그 사이트가 있잖아요. 그 사이트 홈페이지에 한 3,000명, 3,000명 정도인가? 2,500명 정도만 들어오는 게 그 목표였대요. 그분이.
아, 음,
사이트에. 근데 하루에 2,500명이면 우리가 영상 하나로 따지면 조회수 1,000회, 2,000회 하는 거 사실 쉽잖아요. 막 조회수 막 10,000명, 10만 명 되는 조회수도 엄청 많잖아요.
네네.
그래서 얘기를 들은 게 뭐냐면 그렇게 돼야만이 월 3,500씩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예. 그러면 봐봐요. 우리가 웬만한 이런 백화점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 줄 서 있어도 하루에 백화점의 어떤 그 한 가게에 500명씩 줄 서 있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엄청난 거거든요.
그럼요.
근데 우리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리면 우리가 보통 조회수가 200명, 300명, 500명씩 나오잖아요. 이거는 백화점의 한 가게를 만들었을 때 줄 서가지고 그걸 다 듣고 그 스쳐 지나갈 수 있는 그 인원수가 500명까지 되는 거 웬만한 백화점에서 가장 잘 나간 가게보다 더 많아요, 이게.
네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은 그 예전에 오프라인에서 했던 것들을 연상해가지고 온라인으로 했을 때 온라인에서 너무 잘하는 사람들도 너무 거대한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이 조회수 500회가 나오고 1000회가 나오는 걸 우습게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구독자가 얼마. 근데 이번에 제가 신사임당 세미나 가면서 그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게 절대 적은 게 아니라고. 그리고 조회수가 돈을 이 정도 벌기 위해서 생각보다 조회수가 얼마 안 나와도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는 그 공식을 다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레버리지라는 거예요.
아, 와.
레버리지를 저희 같은 경우는 사람을 레버리지 쓸 수 있고 부동산을 레버리지 쓸 수 있고 이렇게 디지털에서 유튜브를 레버리지 쓸 수도 있고 레버리지 쓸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커뮤니티를 레버리지를 잘 써도 인생이 변한다. 속도가 빨라지거든.
네네.
내가 가게를 차려가지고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내가 가게를 차려가지고 500명씩 스쳐 지나가고 가게에 들어와서 물건 안 사더라도 가격이 500명 하루에 들어온다는 거 쉽지 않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빠른 물고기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말 그대로 이런 영상을 찾아서 많이 봐주시면 돼요.
그럼요.
그리고 다음 영상, 다음 영상 계속 찾아보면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한 것들이 너무 많아.
맞아요.
이런 영상만 보더라도 우리가 이런 걸 다 경험한 내용이다 보니까 무료잖아요. 예, 무료에 대한 부분들은 한 번 보지 말고 10번, 20번씩 반복하다 보면 각인되면 이제 세상이 달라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한 번만 보지 마시고 또 보고 그 다음 영상도 자꾸 찾아보다 보면 이런 영상들이 생각보다 되게 좋은 영상이 많이 올라왔고 앞으로도 올라갈 것이니까 많이 기대해 줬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음.
예.
오, 오늘 진짜 좋은 말씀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레버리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 레버리지에 대한 어떤 정확한 개념, 그리고 이거를 왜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저의 질문은 여기까지예요, 대표님.
수고하셨어요.
굉장히 감사하고요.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